네, 안녕하세요. 리비리입니다. 지난번 양동이 저다 집어넣어놓고 또 양동이 또 만들 뻔했어. 큰일 날 뻔했죠. 그렇게 큰일 날 것까지는 없는데 잠깐만 렉 살짝 걸렸다. 일단 여기 우물에서 물 좀 퍼가지고 여기서 물낙법을 하기에는 내가 아직 심신이 안전치 않아. 그래서 일단은 깔아놓으러 갑시다. 이따가 올라올 때 이제 또 계단 깔면서 올라오면 돼요. 됐다. 어두워가지고 거의 한 치 앞도 안 보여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용암들을 다 퍼갑시다. 그래서 이 용암들을 제가 안 없앴던 거예요. 이 용암들도 일부만 좀 남겨가지고 아까 저기 물 좀 부어가지고 그거 좀 써먹어야 돼. 아, 여기 옵시디언 있구나. 그러면 괜찮다. 그러면 다 쓰자. 다 집어넣어. 옵시디언 갖다가 지옥 가야 되니까. 오, 뭐야, 다이아잖아. 이런 마법소사. 잠시만. 이 통은 정말 거의 끝도 없이 들어간다고 해도 좋아요. 저게 256버킷이 들어가요. 웬만한 이 용암 구덩이 정도는 충분히 다 넣을 수 있어요. 엑스트라 유틸리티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 중 하나죠. 참고로 지금 다이아를 안 캐는 게 좋을 수도 있는 게, 저거를 좀 더 좋은 옵션에서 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청금석을 풀로 발라서 행운 상태라던가. 굳이 내가 지금 저 다이아를 캐서 더 다이아로 뭘 할 건 없으니까. 그쵸? 당장 내가 다이아가 생긴다고 해서 딱히 뭐가 좋아질 건 없어.
물론 다이아가 있으면 좋긴 한데 당장 뭔가 개선되는 건 없단 말이죠. 보통 마인크래프트 바닐라에서도 오, 잠시만, 여기도 금이 있었구나. 이야, 씨. 금 안 사길 잘했다, 진짜. 와, 씨. 이득, 이득. 완전 개이득이다, 진짜. 그리고 지금 여기 어두워졌으니까 용암이 없어지니까 당연히 어두워지겠죠. 이것도 해가자. 저 좌측 위에 잘 안 보이지만 지금 캐고 있는 퍼센트가 지금 80%, 90%, 오케이. 13개. 아, 좋아요. 참 일이 너무 잘 풀리니까 지금 괜찮다. 지난번까지는 딱히 뭐가 잘 풀린다라는 느낌은 없었는데 무슨 위더가 미친듯이 소환되질 않나? 물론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, 그리고 지난번에도 얘기했었지만 위더 소환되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. 나중에 내가 엄청 강해지면은 그때는 진짜 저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잠시만, 이게 생각보다 한 칸이 더 높아가지고 조금 위로 해가지고. 오케이 오케이. 아, 여기 또 물이 있었네. 다시 잘 챙겨 먹고. 지금 얼마나 넣었냐? 141 버킷 집어넣네요. 엄청난 용암이 아니었어. 오, 이거 무슨 계속.
옛날에도 이거 용암 쭉 채우는 거 좋아했었는데 그때는 물 부어가지고 없앴던가? 아니, 조약돌 심어가지고 없앴었지. 지금 조금 다르지만 지금은 이제 하나하나 다 푸거든요. 그때는 바닐라였죠. 응. 잠시만, 얘 네더 석영 아니야? 오케이, 지옥 안 가도 된다. 왜 이렇게 좋은 일이 이렇게 펑펑 잘 되냐? 이게 운수 좋은 날 아니야? 이러다가 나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에 용암에 빠져 뒤지는 거예요? 그게 이제 완벽한 퍼펙트 상태? 하지만 난 그 끔찍한 상황을 일어나지 않도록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. 가자. 딱 분위기가 너무 좋아. 지금 너무 상황이 너무 좋아. 그냥 집에 가는 게 나아. <laughs> 이럴 때는. 아까 저 다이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캐지 말고 다음에 좀 더 상황이 좋아졌을 때, 행복갱이일 때 캐도록 합시다. 밤인 것 같은데? 밤이다. 빨리 찾아. 몬스터 스폰하기 전에. 자, 170 버킷. 이 정도면 성공했지? 이 정도면 성공이지. 이 정도면. 12블록 더 남았네. 어이씨. 잠시만. 조약돌도 아까 팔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3번 더 팔 수 있네. 오케이. 아, 좋아. 그리고 이번에 또 네더 석영 구해왔고, 상점에서 redstone 하나만 사자. 오케이. 철괴. 자, 스캐너 필요한 게 금괴랑 철괴랑. 그러면 이제 금도 좀 녹이자고. 금 녹이면서 이제 마법도 이제 진행할 수 있겠다. 아씨. 이제 막 탄탄대로야. 이제 다 풀려 이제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아주 진행이 너무 잘 되네요. 이런 맛에 해야지. 여태 진행이 안 돼가지고 참 막막했다 진짜. 예, 금 두 개만 넣으면 됩니다.
잠시만, 여기 상자가 있잖아. 이건 뭐지? 뭐가 좀 심상치 않아 보이는 상자로군요. 아, 이건 뭐야, 이 쓰레기들은. 케이크 이따가 나 먹어야지. 아, 이거 진짜 쓰레기들밖에 없잖아, 이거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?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스캐너를 마저 완성시키도록 하죠.